어른들이 모이는 경로당, 간식 사러 가는 편의점, 우리 동네 소박한 회관, 이 골목엔 뭐가 있을까? 물놀이 하러 가는 빨래터, 사람들이 버스 타는 정류장, 배고플 때 가는 식당, 우리 동네 사람들 만나요.
짝.
꿀꺽꿀꺽 기름 넣는 주유소, 맛있는 거 사러 가는 편의점, 쉴 수 있는 나무 오두막, 이 골목에 뭐가 있을까? 밴드 마구 붙여주는 보건소, 아무거나 살 수 있는 아울렛, 내가 맨날 가는 학교, 우리 동네 사람들 만나요.
짝.
사람들이 몰려가는 치킨집, 심부름하러 가는 편의점, 즐거운 냄새 가득 빵집, 이 골목엔 뭐가 있을까? 찰랑찰랑 머리 잘라주는 엄마, 우리 동네 지켜주는 이장님, 내가 가는 즐거운 학교, 우리 동네 사람들 만나요.
짝.
쫀득쫀득 맛있는 떡집, 음식 사러 가는 마트, 부드럽고 바삭한 빵집, 이 골목엔 뭐가 있을까? 공을 뻥 차는 재밌는 축구장, 어른들이 자주 쓰는 마사지샵, 내가 가는 즐거운 학교, 우리 동네 사람들 만나요.